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긴 6이고 1대 2잖아요.
응.
그럼 여기가 12가 돼요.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맞아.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
어,
어.
옆에 거를
응. 응?
보면 1대 2잖아요. 여기도.
응, 응, 응.
그럼 여기가 18이니까 여기가 36?
아하.
그럼 54?
그렇지. 맞아, 맞아. 퍼펙트 완벽합니다. 오케이. 아, 높이 찾는 것만 잘하면 이거 너무 잘 푸네. 그지? 어.
C가 6인데 여기서 A, B, C, D의 넓이를 구하려고 했을 때 이 세 개의 넓이를 아는데 나머지 이 삼각형 하나의 넓이를 모르잖아요.
응, 응, 응,
이때 이걸 이렇게 절반으로 가로질러서 보면 1대 2는 x 대 3이니까 2x는 3,
응, 응, 응,
x는 2분의 3 이라고 놓고 풀면 x의 값이 나오니까
아하, 응, 응,
12 더하기 2분의 3, 2분의 24, 2분의 3, 2분의 27이 돼요.
응, 오케이, 좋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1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